430번 0이 아닌 두 실수 AB에 대하여 FA, B는 다음이라 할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먼저 F1, 2는 1-2i 분의 1 플러스 2i고요. F2, 4는 2-4i 분의 2 플러스 4i가 되죠. F3, 6은 3-6i 분의 3 플러스 6i가 됩니다. 점점점. F20, 40은 20-40i 분의 20 플러스 40i가 되겠죠. 이걸 다 더한 것입니다. 자, 근데 이 식들을 각각 보면 분모 분자 2 나누면 1-2i 분의 1 플러스 2i가 되고요. 분모 분자 3 나누면 1-2i 분의 1 플러스 2i 모두 같은 식이죠. 분모 분자 20 나누면 1-2i 분의 1 플러스 2i가 됩니다. 결국 이것이 20개 있는 겁니다. 그러면 먼저 분모 분자에 1 플러스 2i를 곱할게요. 이렇게. 그럼 분모는 합차공식 5가 되고요. 분자는 1 플러스 4i 마이너스 4가 됩니다. 그러면 약분되고 4에 마이너스 3 플러스 4i니까 마이너스 12 플러스 16i가 되겠죠. 정답은 마이너스 12 플러스 16i입니다.